오늘의 ETF는 USMV ETF입니다. USMV ETF는 iShares MSCI USA Min Vol Factor ETF의 약어로 미국 주식시장에서 낮은 변동성을 가진 주식을 추적하는 ETF입니다. iShares에서 운용되며 MSCI USA Minimum Volatility Index를 기반으로 하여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USMV ETF는 투자자들이 주식 시장의 변동성을 감소시키고 안정성을 추구할 때 사용되며 주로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는 장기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이 ETF는 주식 시장에서 낮은 변동성을 가진 기업들의 주식을 포함하며 투자자에게 안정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ETF는 다양한 업종과 기업의 주식을 보유하므로 포트폴리오 다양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ETF는 배당금을 지급하며 투자자에게 일정한 현금 흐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ETF는 장기 투자 목표를 가진 투자자들을 위한 것으로 단기 투자나 미래 예측에 대한 전망을 기반으로 하지 않습니다. 낮은 변동성을 추구하는 대신 일부 높은 수익을 포기할 수 있으므로 투자자는 이러한 trade-off를 고려해야 합니다. USMV ETF는 안정성을 원하는 투자자들을 위한 옵션으로 주식 시장의 변동성을 감소시키고 실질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주식 시장의 상황에 따라 투자 결과가 다를 수 있으므로 투자자는 자신의 투자 목표와 리스크 허용성을 고려하여 결정해야 합니다.